지렁이 달아도 고등어, 수심 바꿔도 고등어, 고등어 천지 삐까리, 고등어 천지 삐까리. 와, 진짜 이제 그만 잡고 싶다. 전갱이 한 마리만 더, 요만한 거. 자, 반갑습니다. 서민낚시입니다. 자, 오늘 대상은 긴꼬리 벵에돔일 수도 있고 솜뱅이일 수도 있고 전갱이일 수도 있고, 뭐 고등어는 잡으면 방생을 하는 걸로 기준을 하겠습니다. 자, 지심도 선착장에 가로등이 돌았어. 자, 이제부터 낚시는 시작이 됩니다. 정 축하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게 오늘 전갱이 첫 수.
아, 전갱이 첫수, 고등어도 첫수.
어, 안 할라.
와, 아까 간다. 어이구야, 힘세 봐라. 오, 따 좋대. 꼬, 고등어 같다. 에. 예. 고등어 같다. 고등어다. 고등어, 고등어. 오늘 다 또, 또 방생들만 자꾸 나온다. 자, 오늘은 집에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. 방도 안 잡아놔가지고, 아, 뭐 안 돼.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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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와, 따야, 와. 힘 봐라. 아, 역시, 역시 고등어다. 그렇지? 고등어.
힘은 뭐 힘은 죽인다 죽이. 어이구, 찌가 막 쭉 땡기가던데 또 고등어가. 와, 죽겠다. 고등어밖에 안 나오노. 고등어들이 먹이 활동을 지금 엄청나게 하기 때문에 찌가 까딱까딱거리는 게 아니라 그냥 물속으로 쭉 빨리 가가지고 옆으로 쫙 가는 게 보여요 지금. 어우, 해물라면 저희는 그냥 오늘 배달시켰는데 뭐, 어우, 뭐 이렇게 넣어주네.
괜찮네.
어우, 뭐 괜찮다. 뭐 올라가서 먹으면 좋은데 여기는 한번 올라와 버리면 어, <laughs> 다시 올라가기 내려오기가 싫어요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옆에 형님은 계속 지금 수심을 나보다 조금 더 깊이 주니까 전갱이 씨알 돼요? 아, 이 미터보다 지금 조금 더 깊이 주고 계시는데 콩갱이들이 자꾸 올라와요. 그 나는 그거보다 지금 조금 더 띄웠죠. 저는 이제 수심 이 미터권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계속 지금 고등어만 올라오고, 그 옆에 형님이 조금만 사이즈 괜찮은 전갱이가 올라오면 저도 수심을 좀 내리고 싶어요. 그런데 아닌 것 같아. 점점 지금 입질이 어떠냐 그러면, 어, 초저녁에는 해, 저 뒤에 가로등이 불빛이 딱 켜졌을 때는 애들이 진짜 목구멍 깊이, 어, 막 엄청나게 이제 막 먹이 활동을 했는데 지금은 입술에 걸려요. 지금 고등어가 점점 지금 잡아, 잡기가 고등어조차도 잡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내가 낚시를 하다가 아, 원줄이나 목줄이 잘린, 어, 미끌림이 생겨가지고 터진 게 아니라 분명히 입질이 온 것 같은데 내가 잘렸다. 자, 그러면 그때는 바로 저, 어, 루어 낚시 채비로 할게요. 저는 칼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에 만약에 잘렸다 그러면 쨘다. <laughs> 전갱이 한 마리만 올라오면 되게 좋겠구만. 어, 전갱이 아이가. 이것도 고등어다. 가, 가재. 가, 가재. 아우야, 튕기뿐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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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여기 지금 뭐 있다. <laughs> 뭐 있어. 내 지금 계속 지금 원줄 지금 터진다. 지금 찌 두 개가 지금 방방 떠 있다 지금. 와, 라인 끝이 잘렸어. 뭔가에. 아, 라인 끝이 잘렸어. 와, 학꽁치찌 저거 비싼데. <laughs> 수제찌라 가지고 기본 만원 다 넘어가는 것들인데 지금 두 개가 지금 다 떠 있다 지금. 자, 잠시 요 앞에 있는 찌 좀 건지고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찌 둘 다 건졌습니다. 자, 요거 이 호찌, 아, 학꽁치 이 호찌와 아, 학꽁치 삼 호찌, 자, 둘 다 건졌어요. 자, 세팅을 다시 했고, 아, 수심은 그대로 이 미터. 자, 그렇게 해서 해봅시다. 자, 근데 저는 항상 이제 빨간 거 아니면 이제 파란색 케미만 써봤는데, 와, 이 주황색 케미 참 괜찮다. 자, 그리고 제가 꼽아 보니까 요 위에 삼 밀리미터 케미가 들어가는 곳, 이게 뭐 조금 힘을 줘 가지고 버리니까 요 사 밀리미터 케미 요거 들어가네. 어, 뭐 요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어, 네이버의 올인원 피싱의 학꽁치 전용찌예요. 요거 가지고 그냥 찌낚시의 막대찌 채비처럼 사용하는 거고. 자, 그렇게 하니까 뭐 그래도 뭐 고등어 뭐 잘 잡네. 일단은 지금 전갱이를 좀 잡아야 되는데 오늘 뭐 저녁에 계속 고등어밖에 못 잡았기 때문에 <laughs> 지금 할 말이 없어요. 지금도 뭔가 왔는데, 아, 여기 또 짠다. 쫙 째고 가네. 쫙 째네. 막, 오, 거기는, 거기는 밧줄 있다. 거기는 밧줄 있다. 와, 또 힘쓴다잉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또 고선생이다. 째기는 막 겁나 짠다. 야, 도대체 일 초에 이거 몇 번 틀까이? 겁나게 탄다. 부유물이 너무 많아가 저쪽으로 좀 던져봐야 되겠다. 뭐 가지고 하나 벌써? 와, 따이야. 뭐 쭉 가져가 보노. 와하하. 또 고등어 같다. 우와, 또 고등어다. 아이고, 이것도 또 고등어 같다. 아이고, 깜빡 깜빡 하는데 전갱이 걷디마. 이것도 또 고등어가. 야, 뭔 고등어가 뭐 씨, 이래나 많노.
이것도 고등어네. 이것도 고등어. 와, 진짜 이제 그만 잡고 싶다. 전갱이 한 마리만 더, 요만한 거. 자, 옆으로 조금 이동했습니다. 자, 이동을 해가지고 혹시나 전갱이가 조금 나올까 싶어 가지고 이쪽에서 해볼게요. 아, 점점 막 지쳐간다. <laughs> 아, 이거, 이거 지치는 낚시가 아닌데, 이거 자꾸 지금 고등어밖에 안 나오니까 사람이 막 지치네. 어우, 다리야 좀 앉아가. 아우. 아, 사 미터까지 내려가야 되는데. 아, 또 고등어다. 어우, 어우, 어우. 고등어 같으면 쑥 가져갔을 건데, 요거는, 요거는 전갱이 같은 느낌도 들고. 하, 오래간만에 콩전갱이 나왔다. <laughs> 오래간만에 콩전갱이. <laughs> 전갱이가 이렇게 반가울 때가 다 있나? 지렁이 달아도 고등어, 수심 바꿔도 고등어, 고등어 천지 삐까리, 고등어 천지 삐까리. 와, 또 고등어다. 고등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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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등어. 제발 좀 그만 잡히라, 제발. 어이구야. 그래봐야 고등어. <laughs> 그래봐야 고등어. 자, 제가 할 수 있는 다른 방법까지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 조금 전에 잡았던 전갱이 두 마리인데, 자, 요거 미끼 해서 한번 해봅시다. 자, 미끼는 전갱이 포 떴는 거. 지금 오늘 여기 와가지고 제가 두 번 줄 잘렸고 형님 한 번 줄 잘렸어요. 자, 그래서 아, 예전에 한번 경험했던 것처럼 아, 수심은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아, 요 사이에 두고, 아, 미끼는 전갱이 잡은 거 포 떠가지고 아, 뼈 없이 하십시오. 이제 꼬리 부분에 보면 이제 전갱이 이제 뭐 척선 요거 뭐 있죠. 자, 그거 그 부분은 과감하게 다 버리시고 몸뚱아리 살만 있는 부분, 자, 그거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갈치 한 마리만 올라와라. 칼치 찌낚시. 칼치 찌낚시는 여러분들 한번 쭉 들어갔다고 바로 챔질하시면 다 헛방이에요. 한 두 번, 세 번 쭉 하다가 쑥 가지고 들어갈 때 챔질을 하셔야 돼요. 그게 민장대 낚시로 하시든 뭘 하시든. 입질이 한번 왔었습니다, 형님. 그게 무슨 뭔지는 몰라도 지금 미끼가 엄청 크거든요. 고등어가 물고 찔 수도 있고 전갱이가 물고 찔 수도 있고, 아, 그리고 칼치가 물고 찔 수도 있고.
가가제, 가가제. 또, 또 놓나? 이거는 맞는데, 이거는 맞는데, 고등어 말고 칼치. 아, 뭐 고등어 건너. 아, 내 진짜 고등어다. <laughs> 아, 제발 칼치 한 마리만, 칼치 한 마리만. 어, 입질이, 입질이, 입질이. 자, 두 번 가지고 쭉 들어가지. 또 고등어가. 와, 트네. 자, 이제 엔딩 합시다. 이제 뭔가 좀, 좀 밝아 오려고 해요. 와, 밤새 잡은 거는 진짜 고등어밖에 없다. <laughs> 자, 뭐 금어기 어종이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제 전갱이는 요, 요 앞에 있는 것들은 좀 다 작아요. 근데 대신에 오동통하고 정말 이 살이 단단한, 자, 그런 전갱이들이 앞쪽에 붙어 있어요. 뭐 어떤 낚시를 하시든, 아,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시면 뭐 어떤 특정 자리에서는 또 뭐 긴꼬리, 긴꼬리 벵에돔이나 그런 것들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고, 여러분들 오시면 여기에 이제 진짜 칼치 한번 노려보십시오. 아, 칼치가 있습니다. 진짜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오늘 못 잡았어요. 다음에 제가 여기에 들어오면 진짜 칼치 잡을 수 있는 뭔가의 세팅을 조금 해 올 것 같습니다. 아, 한번 더 들어오고 싶어요, 사실. 야, 고등어한테 시달려 가지고 뒤 가지고 더 이상 낚시 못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시다. 자, 여러분들 또 즐거운 생활 낚시 되십시오. 자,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